갑시다. A few days before Christmas. 뭐, 네. 크리스마스 며칠 전에 a couple, 부부입니다. 잡았어요. Hands of their young son. Hands니까 당연히 양쪽 손 잡았겠죠. 어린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. And walked quickly. 막 걸어가고 있었어요. To their nearby church. 근처에 있는 교회로. But the boy, 아들이죠. Pull back. 뒤로 당겼습니다. 살짝. Slowed. 늦췄어요. 그리고 came to. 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. 뭐 하게 됐다? Abrupt halt. 뭐 그 부정기적인 halt. 멈춤을 하게 됐다. 즉 멈춰서게 됐다. 이렇게 뭐 이게 막 움찔움찔하면서 멈춰서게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? Santa. He whispered. He는 당연히 boy. Santa! 그쵸? 네, 산타라고 말했습니다. The 4-year-old. 이거 주어고요. Broke free. 이거 자체가 동사인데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되죠. 그죠? Broke freely를 쓰셔야 되겠죠? Broke free 뜻이 뭐다? 바로 이제 손에서 벗어나다입니다. His parents' grasp. 이게 그의 그 부모님의 꽉 잡은 손이겠죠? 그거를 벗어났어요. And ran toward. 달려갔습니다. 누구한테? Elderly gentleman with 뭘 가진? 길고 flowing 흘러내리는 white beard. 바로 흰색 그 수염을 가진 젠틀맨한테 달려갔답니다. 됐죠? Tugging on stranger coat tail. 막 달라붙다죠, 그죠? 자, ing 나오고 쉼표 나왔어요. 그래서 coat tail, 코트의 끝자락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. 그 stranger, 이건 당연히 아까 말한 그 산타를 닮은 사람이 되겠죠? 산타를 닮은 사람의 코트 자락을 tugging, 붙잡고 the youngster, 역시 아들내미입니다. Begged, 이렇게 애원했답니다. 산타, will you bring me a teddy bear? 테디베어 가져다 줄래요? 크리스마스에? 라고 이렇게 찡찡거렸다고 하는 거죠. 자, embarrassed 쉼표 볼게요. 역시 분사구문입니다. 분사구문인데 ing 쓸래 pp 쓸래 하지만 embarrassed는 딱 봐도 감정동사. 그래서 couple 주어인 거 아시죠? 그죠? 그래서 사람이니까 ed 쓸게요. Started to apologize. 사과하기 시작했는데 the man, 아까 말했지만 여기 그 산타처럼 생긴 사람이죠. Merely 단순히 waved them. 여러 명이니까 당연히 부모에게 손사래를 쳤다는 겁니다. Aside, 옆으로 치우라고. Instead, 대신에 그는 당연히 누구예요? The man. Pat, 똑딱똑딱 두드렸답니다. 그들의 아들의 머리를. 그 다음에 한 번 끄덕였대요. 그리고 without a word, 한마디도 안 하고 자기 갈 길을 갔답니다. 됐죠?
On Christmas morning, 크리스마스 morning에 a knock, 하나의 knock이 interrupt, 방해했습니다. 끼어들었습니다. Family's festivities. 당연히 우리가 크리스마스니까 뭔가 축제를 하겠죠. 그거를 방해했다. In the doorway. 자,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. 왜냐? 전치사 플러스 명사. 이 문이 있는 길에 복도에 stood 동사 나왔죠. 이게 뭐다? 바로 부사 도치다 라고 하는 겁니다. 됐죠? 그래서 서 있다 늙은 남자가 holding 뭐뭐를 쥔 상태로 라고 되죠. Out large bear. 큰 곰을 쥔 상태로 서 있었다. 이게 도치예요. 주어랑 동사 위치 바뀌어 있죠? 영작 꼭 좀 조심합시다. I 이거 그 산타입니다. 산타 닮은 사람. 산타가 원하지 않아. The little fellow. 이 작은 친구가, 이 작은 친구 당연히 아들이겠죠? 아들이 to be 당연히 오형식이니까 to 쓰겠죠? Disappointed 실망하는 걸 on his holiday. 그의 그 저기 뭐야 공휴일에 라고 말을 했대요. 당연히 산타 닮은 사람 explained with smile 그 다음에 turn to leave 돌아서 갔습니다. At a loss 이거 할 말을 잃고 라고 해석이 됩니다. The couple 부모님들은 말했을 뿐이야. Thanks and Merry Christmas to you. 랍비. 랍비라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힌두교에서의 그 저거 뭐죠? 그 스승님을 랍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힌두교 사람인데 뭐 흰색 수염을 가졌나 보죠, 그죠? 예, 그래서 랍비가 이렇게 훈훈하게 매조 지어졌다 이런 느낌의 글입니다. 자, 이거 어차피 글의 분위기로 나온 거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는 보시면은 이제 그 할배, 산타 닮은 할배랑 아들, 요 둘이 둘 다 he로 잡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 한 명 구하기, 지칭 추론이 여기서 나와요. 지칭 추론이 여기서 나옵니다. 나머지는 이제 나올 만한 게 뭐 그래서 제가 아까 할배랑 산타 이거 계속 봤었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나올 만한 게 아까 말한 영작, 도치 있었죠? 이거 영작 하나. 그리고 나머지 거는 정말 볼 게 별로 없습니다. 뭐 당연히 단어도 없고요. 여기 요 분사구문 요거 살짝 한 번만 볼까? 분사구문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오형식 뭐 요거 문법 좀 있는데 만약에 나라면 무조건 지칭추론으로 냅니다. 네, 지칭추론 문제가 없으니까 이거라도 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쵸? 자, 그 다음에 네, 나머지 거는 딱히 볼 게 없어요. 뭐 여기서 뭐 주제라고 하면은 낯선이의 뭐 어떤 선물 뭐 이렇게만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, 네. 자, 다음 거 봅시다.